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 주택을 통해서 누가 이득을 받는지. 유동화회사는 어쨌든 10억을 6억을 책정했는데 8억 1천이어서 유동화회사는 2억을 이득을 받고, 최종 매수인은 8억 1천에 샀는데 9억 5,600이니까 한 1억 4천만 원 정도 이득을 받고, 세 번째는 낙찰자겠죠. 낙찰자는 또 이걸 건축행위 해가지고 얼마를 이득 본지 모르겠지만 세 명 다 한 명도 울지를 않고 다 웃었습니다. 이게 NPL입니다. 울면 안 됩니다. 한 명이라도. 근데 가끔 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한번 울어봤고요. 근데 대부분 웃기 때문에 울더라도 뭐 상관없는 겁니다. 야, 진짜로 이게 틀리죠. 네, 그래서 팔았고요. 낙찰자가 이제 팔았고, 여기 보시면 이제 등기부등본의 모든 스토리가 나옵니다. 흑역사도 나오고 다 나오는데 저는 등기부등본을 매우 신중하게 봅니다. 여러분, NPL은 무조건, 무조건이란 말 제가 잘 안 좋아하는데 편의상 무조건 하겠습니다. 확정채권 양도가 등기 원인이면 NPL입니다. 확정채권 양도. 그게 뭐냐? 근저당권을 내가 10억을 설정해 놓고 처음에 2억 나가고 3억 나가고 2억 나가고 할 수 있잖아요. 이걸 스톱해 놓은 거예요. 채권 팔 때 채권 최고액이 10억이라 하더라도 2억 나가고 3억 나가서 5억 나갔잖아요. 이 5억을 확정하고 넘긴다는 뜻이에요. 더 이상 증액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2억 나가고 3억 나갔으니까 5억이잖아요. 5억에 대해서 확정채권 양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확정채권 양도, 그럼 이건 당연히 첫 번째 확정채권 양도 NPL이니까 유동화회사겠죠. 뒤에 또 있어요. 2-4, 2-5 확정채권 양도. 이거는 일반 NPL 그 대표님이세요. 제가 파는 거거든요. 얼마에 팔았죠? 8억 1천에 팔았죠. 그리고 당연히 NPL 하면은 질권을 예상하셔야 돼요. 질권. 처음에 얘기했죠. 질권. 그래서 이 근저당권부에 대해서 질권을 설정했죠. 누가? JB 우리캐피탈. 여러분, 지금도 JB 우리캐피탈은 질권 대출 1등입니다. JB 우리캐피탈은 이해도도 높고 대출 잘해줍니다. 그 대신 금리가 조금 비싸지만 그래도 신속하고 정확하고 JB 우리캐피탈은 질권 대출의 1등입니다. 자, 이건 론세일 계약서, 채권 양수도 계약서. 뭐 이거는 보통 뭐 내용은 같습니다. 양도인과 양수인 간에 근저당권 및 채권을 이전한다. 뭐 그런 겁니다.
특별한 건 없고 단지 이제 이게 문제겠죠. 금액이 얼마냐. 일단 이거 약식인데 뭐 대출금 채권이라 하면은 뭐 채무자 연대보증인, 그러니까 채권 채무를 채권에 대해서 채무자와 담보와 모든 거를 양도인은 파는 사람이고 양수인 매수인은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고팔고 하는 계약입니다. 뭘 사고팔죠? 채권이죠. 채권을 사고파니까 채권에 따른 근저당권이든 연대보증이든 모든 게 따라다니는 거죠. 그래서 그걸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면 채권을 양도하면은 모든 거는 양수인이 부담을 합니다. 양도인은 면피하는 거고요. 이게 론세일 계약서의 그 갑질하는 계약입니다. 사실 갑질은 아니고요. 이게 시장의 룰입니다. 룰. 어떠한 진술 또는 보장을 하지 않는다. 이건 갑이에요. 그 어떠한 진술 또는 보장하지 않는다. 그러면 을은 어떻게 사야 돼요? 독자적 판단 아래. 독자적 판단 아래 산다는 게 꼭 들어가요. 그래서 갑은 의무와 책임으로부터 영구히 면책을 시키고 을은 독자적 판단 아래 책임지고 사는 거죠. 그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계약의 해제는 뭐 당연히 돈 안 내면 계약 해제되는 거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채권을 파는 거니까 채권이 한 10억 정도 있는 거고, 거기에 따라서 필지가 하나, 둘이 있는 거고, 두 필지 위에 이제 건물이 있었죠. 주택이요. 이게 부셔가지고 나중에 이제 두 개 동이 됐지만요. 이렇게 해서 채권 표시와 근저당권의 목록이 별첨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제가 자체적으로 종결치는 어떤 그런 서식인데요. OPB는 원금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8억일 때 이자 1일 때 10억 정도가 있고, 그래서 선순위가 얼마냐? NPL을 할 때는 예상 낙찰가에서 선순위를 빼는 게 타겟 금액입니다. 선순위는 그냥 당했어요. 150만 원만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예상 낙찰가 10억이야. 근데 선순위가 1억이야. 그럼 예상 회수액은 얼마일까요? 이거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예상 낙찰가는 10억, 선순위 1억. 그러면은 타겟 프라이스는 얼마 될까요? 네? 예, 맞습니다. 저 하나 드리시죠. 네. 예상 낙찰가에서 선순위 뺀 게 내 회수할 금액이에요. 첫째도 둘째도 선순위 발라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상 낙찰가에서 선순위 뺀 나머지 금액이 내가 회수할 수 있는 타겟 프라이스라고 하기도 하고 뭐 그런 건데 그런 겁니다. 그래서 선순위만 보시면 되고 뭐 다른 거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매도자가 처음에는 7억 3,500을 저한테 제시를 했는데 제가 이거는 결제가 나지 않는다 해가지고 끌어올려가지고 8억 1,000으로 제가 가격을 맞춰서 클로징한 걸 이제 보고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약금 10% 8,100, 잔대금 7억 2,900만 원, 90%는 근저당권부 질권대출 받아서 납입하는 구도입니다. 그래서 매각 방식은 채권 양수도 론세일.
그리고 조달 방법은 자기자금 10%, 근저당권부 질권대출 90%. 요게 이제 매각 방식이 나오네요. 채권 양수도. NPL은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채권 양수도 방식이 있고요. 말 그대로 내가 은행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도 영통신협에서 채권을 사면 내가 영통신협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도 화양신협에서 화양새마을금고에서 채권을 사면 내가 또 그 금고가 되는 거고 신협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은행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양수도예요. 모든 은행의 권리를 내가 갖고 왔으니까. 그런데 또 한 가지 방식은 채무인수 방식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좀 어려우니까 간단히 설명해드리고 말을게요. 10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평균 낙찰률이 80%예요. 그러면은 유동화에서 볼 때는 8억 정도 회수하겠구나. 이걸 이제 타겟 프라이스라고 하는데, 그럼 우리는 8억 정도 책정해놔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야, 이거 내가 낙찰을 9억에 받을 테니까 8억은 너 갖고 나머지 1억 나 돌려줘. 이게 채무인수 계약이에요. 낙찰가를 책정해놓고 근저당권자와 낙찰자 간의 협의에 의해서 찢어갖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좋을까? 일단은 다른 사람은 8억에 샀는데 나는 9억에 샀잖아요. 10억짜리를. 그죠? 아무리 어쨌든 뭐 1억은 싸게 샀지만 나중에 양도세 같은 절감 효과가 있겠죠. 옆에 사람은 똑같은 10억짜리를 8억에 샀으면 양도 차익이 2억이고 나는 양도 차익이 얼마죠? 그렇죠. 1억이죠. 이런 거예요. 근데 이게 아파트니까 그렇지 다른 건 또 달라요. 뭐 이 상가라든가 공장이면은 내가 조금 높게 샀지만 나중에 대출을 받을 때 대출 금액이 좀 많이 나와요. 아파트로 얘기하니까 그렇지. 이게 만약에 공장이었다 그러면은 뭐 양도 차익뿐만 아니라 나중에 대출을 일으켰다든지 그럴 때 상당히 베네핏이 많습니다. 그래서 매각 방식은 우리나라에는 론세일하고 채무인수, 낙찰가 책정해놓고 찢어갖는 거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중에 론세일이다 해놓고 뭐 다른 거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게 우리 금액이었어요. 뭐 ADP, AMP, ARP 똑같은 말인데 자산 처분 계획. 그래가지고 우리의 목표가는 6억 1천인데 제가 얼마에 팔았죠? 8억 1천에 팔았죠. 그렇죠? 그리고 타이밍은 언제 회수할 건데 그게 1월 31일인데 제가 9월 30일 날 하니까 8개월 늦었네요. 이게 또 재밌는 거예요. 야, 8개월 늦었는데 뭐 대수야. 현재 가치 아시죠? 현가. 현재 가치 돌리면 가격이 달라져요. 그 다음 볼게요.
너 얼마에서 했어? 론세일로 8억 1천에 회수했어. 그러면은 당초 계획이 얼마야? 6억 1천 회수할 거고 1월 31일이야. 근데 실제 매각한 거는 8억 1천이면 2억 넘게 2억 정도 upside로 회수한 거네. 근데 타이밍이 8개월이 지난 거죠. 아니 9개월이구나. 그죠? 9개월 정도 지난 거죠. 그러니까 차익을 볼 때는 한 2억 정도 되지만 현가로 돌리니까 1억 6천밖에 안 나온 거예요. 수익이. 이게 유동화예요. 여러분 개인들이 이런 거 하나요? 개인들 현가 돌려요? 우리 개인은 인식할 때 이거 2억 정도만 인식하잖아요. 아닌가요? 나 투자 수익할 때 PV 현가로 계산한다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시죠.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없으시죠? 맞아요. 개인은 안 그래요. 개인은 그냥 2억 버는 거고 2억 먹은 거예요. 현가라는 개념이 별로 없으니까요. 근데 유동화회사에서는 현가, PV를 돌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쉽게 말해서 계획은 1월 31일인데 10월 2일 날 회수했잖아요. 그럼 10개월에 치자고요. 반대로 10개월이 delay 된 게 아니라 조기에 회수됐어요. 그러면은 더 싸게 살 수 있겠죠. 이해 가세요? 그렇죠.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똑같은 아파트를 10억에 살 건데 이제 경매에 들어가 있어. 따끈따끈해요. 그럼 유동화회사 볼 때는 1년 있다가 이거 10억에 회수할 것 같아. 근데 저같이 이상하게 생긴 사람 와가지고 저거 9억 3,500에 파시죠. 그 현가 돌려보니까 한 500만 원 더 이득이야. 그럼 유동화는 팔아요. 왜? 내년 1년 있다가 뭐 10억이든 얼마든 지금의 가치와 따져보면은 지금도 이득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딜을 할 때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꼭 사람들이 경매 닥쳐가지고 유찰 3번 내고 4번 내고 취할까 말까 할 때 금액을 해가지고 해도 금액이 비싸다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현가로 돌리기 때문에 금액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많아요. 그런데 물건이 괜찮고 뜨끈뜨끈하고 뭐 딱 보니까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그런 거는 유동화회사 전화해가지고 아, 이거 현가 돌릴 때 얼마 정도 하니까 좀 어느 정도 네고 좀 해주시죠 하면 네고가 돼요. 이게 지피지기 할 때 적을 아는 그 내부 평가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실적은 2억이 아니라 1억 6천이 실적인 거죠. 현가를 돌려보니까 이 정도 나오니까. 여러분 이 PV 현재 가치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의 1억과 내년 4월 25일 날 1억은 달라요. 금액이요. 그렇죠?
자, 이제 두 번째 대원개발. 곰레미콘. 레미콘 회사는 뭐죠? 골재랑 시멘트 섞어가지고 믹스해가지고 하는 거죠. 당연히 관개회사니까 석산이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 석산을 또 제가 론세일 방식으로 매각하게 되었습니다. 자, 보시죠. 이 1번 물건 있고 2번 물건이 있죠. 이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거예요. 1번은 공장, 2번은 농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일괄 매각할까요? 분리 매각할까요? 다 내가 이제 정답은 없다고. 이 건입니다. 그래서 땅 면적은 12만 7천 평. 제가 이거 16억 7천에 팔았으니까 한 13,000, 4,000원 꼴로 산 거네요. 그리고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석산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좀 사진이 과하더라도 아, 석산이 저런 거구나 한번 보시죠. 이거는 이제 감정가 44억이고요. 최저가 31억일 때 제가 이게 이제 현가로 돌려 파는 거예요. 먼저 파는 거예요. 16억 7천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왜 임진선이가 16억 7천에 팔았는지 여러 번 봐야 돼요. 이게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요. 우리의 타겟 프라이스는 13억이에요. 근데 타이밍이 2015년 6월 30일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얼마 팔았죠? 16억 7천에 팔았죠. 그러면 이게 upside가 3억 정도 난 거죠. 갭이 3억 난 거니까요. 13억 6천에서 16억 7천이면 3억 정도 제가 upside가 난 거잖아요. 제가 이걸 팔 때 당시에 2015년 노에 팔았어요. 이게 2016년도 사건인데 조기에 파는 거예요. 이거 사가신 분은 땡 잡았죠. 왜 땡 잡았을까요? 할인받아서 현가로. 그래가지고 넘들은 누진세 같이 비싸게 사갈 때 이분은 조기에 사갔기 때문에 되게 싸게 샀어요. 이분이 경매 절차에서 유찰돼가지고 샀으면은 18억 가까이 샀을 건데 16억 7천에 살 수 있었던 것은 현재 가치로 평가받아가지고 조기에 샀기 때문에 가능했던 금액입니다. 그럼 이분 얼마 벌었죠? 16억 7천에서 32억 3천 낙찰됐으면 돈 많이 벌었겠죠. 근데 이게 진짜 낙찰가인지 아니면은 짜고 치는 고선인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건 그 사람만의 재주겠죠. 하지만 일단 액면적으로 볼 때, 왜 그러냐면은 NPL은 낙찰가 가지고 높게 해가지고 재주 피사 많거든요. 그래서 뭐 다 그렇진 않지만, 그래서 NPL을 통해서 나온 낙찰가는 전적으로 신뢰하면 안 되고 약간은 좀 왼쪽으로도 보고 오른쪽으로도 봐야 돼요. 그 낙찰가 신뢰할 수 없어요. 아까도 기억나시죠? 아파트 10억짜리 8억이 낙찰될 걸 9억이 낙찰받는 사람 있잖아요. 그렇듯이 NPL은 낙찰가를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진카도 있고 뻥카도 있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솔직히 모르죠. NPL 떠간 사람이 낙찰 얼마 받을지 누가 알아요. 코팔 수도 있고 뭐 그건 모르는 거죠. 그래도 일단은 NPL이다 아니다든 등기부등본 떼보면은 확정 채권 양도라는 게 있으면 아 이게 NPL이구나 하면은 그때 의구심을 가지고 그 낙찰가가 진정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한번 검토를 해봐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32억 3천에서 7월 18일 날 종결이 된 사건입니다. 이거는 취하했습니다. 왜? 보시죠. 답은 농지죠. 분리매각이죠. 공장하고 농지하고 일괄매각이 아니라 분리한 거죠. 분리를 왜 했을까요? 제가 이분 입장에서 볼 때는 농지 같은 경우 일단은 낙찰자가 제한적이죠. 농업회사 법인 및 개인만 낙찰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와 별도로 여기에 중요한 이슈가 있어가지고 취하하고 다시 경매 넣었는데 제가 모니터링 해보니까 감정가에 또 250% 낙찰됐더라고요. 하여튼 재주들도 좋아요. 하여튼간 NPL은 이렇습니다. NPL은 가만히 있다가 채권 계산서 내서 배당받는 게 아니라 재주껏 아는 만큼 학습한 만큼 재주를 펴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돈 없이 출발하고 나처럼 희망이 없고 진짜로 샐러리맨 하는 사람들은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도 이 NPL을 학습해서 이 재주와 방법과 이 방법서 이런 걸 읽어보시고 그래가지고 자기 한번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어떤 도구 중에 하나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조심스럽게. 그게 가능한 이유는 소수만 투자하니까 가능하겠죠. 다수면 뭐 가능하지 않겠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이 NPL이 희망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저도 아들 있고 딸이 있는데 꼭 자식들한테만큼은 뭐 해라 말아라가 아니라 이런 것도 있구나라는 걸 알려주고 싶어요. 그 재주와 능력은 사람마다 다 가진 게 다르니까요. 그래서 이건 취하했고 나중에 재경매 넣어가지고 다시 경매 넣어가지고 250%인가 뭐 그렇게 낙찰됐습니다. 뭐 이건 위치도고요. 보시죠. 석산 가보신 분 계신가요? 제가 석산을 팔 때 가장 리스크가 뭐였냐면은 낙찰자의 원상회복 의무예요. 물론 그 석산 그 발굴하는 인허가도 문제였지만 사실 저희는 잘 모르거든요. 다 전문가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회계사라든가 감정평가사의 어떤 의견서에 의하면은 석산을 개발하다 중단이 되면은 원상회복 의무가 있고, 뭐 제가 아는 바에 의하면은 개발행위 같은 거 할 때도 원상회복 의무가 있기 때문에 서울보증보험증권 끊어놓고 개발행위 하다가 시행사라든가 그 자빠지면은 이제 서울보증보험에다 돈 청구해가지고 원상복구해가지고 나무 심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곰 레미콘하고 이 대원개발 석산의 이슈는 원상회복 의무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싸게 팔 수밖에 없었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건 제가 론세일로 팔았기 때문에 원상회복 의무는 별로 이슈가 안 됐지만 곰 레미콘 같은 경우는 150억짜리가 217억에 낙찰됐잖아요. 그래도 그 돈의 일부를 파산재단의 재원으로 남겨놓고 나중에 원상회복한 돈 좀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레미콘에서 오래 하다 보면은 폐자재, 폐골재 막 그런 썩은 게 많잖아요. 특수 폐기물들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좀 해서 제가 이런 거 할 때마다 야, 임대차, 상가 임대차 할 때 원상회복 의무가 있죠. 그렇듯이 물건을 어떤 underwriting 할 때도 원상회복 의무를 잘 살펴봐야겠구나. 뭐 그런 것도 좀 제가 또 좀 다시 한번 그렇게 좀 고민 좀 해봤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석산이고, 석산 당연히 단을 줘가지고 깎아야겠죠. 해가지고 이제 이건 크락샤라고 하는데요. 한번 일단 한번 스케일 좀 한번 보시죠. 얼마나 큰지. 여러분, 이게 페루다였던 것 같아요. 제가 찍었는데. 근데 이 페루다가요, 제 키가 진짜 170이거든요. 저 169 아니에요. 진짜 170인데 그거 사람들 근데 진짜 저만해요. 이 발통이. 진짜 이게요. 이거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봤고요. 여러분들 볼 때 이거 다 멀쩡해 보이죠? 예? 멀쩡한 건물 같이 보이죠? 이거 다 무허가 건물이에요. 네. 그래서 제시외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뭐 농막도 그렇고 시골 가면은 주차장 아니면 시골 가면은 무허가 많아요. 네, 많아요, 솔직히. 진짜로 허가받고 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산 중턱에 누가 허가받고 건물 짓겠습니까? 다 무허가로 떼 짓는 거죠. 그렇죠? 이거 다 무허가예요, 무허가. 무허가. 크락샤. 아, 이 크락샤 소리 엄청 크더라고요. 그때 이제 켜보라 했다가 내가 끄라고 했는데, 어우, 소리가요, 진짜로 고막 나가겠더라고요. 보이시나요? 규모가? 이거를 제가 그 NPL 전문 대표님한테 추천해가지고 제가 매각을 했는데 그분 이걸로 돈 좀 많이 버셨다고 들었습니다. 어쨌든 보기 드문 케이스입니다. 석산. 이것도 제가 찍은 건데요. 아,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아, 위치를 보겠습니다. 우리 아까 본 그 대구에 산격동에 있는 거랑 그 위치가 아마 이 정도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청도 내려가는 길. 제가 그 청도에도 공장 NPL로 해가지고 재밌게 하나 푸른 게 있거든요. 근데 다 이제 그쪽 지역인데, 뭐 지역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달성군에 있는 석산이었고요.
이거 물 웅덩이 보이시나요? <laughs> 물 웅덩이. 예. 아무래도 석사이다 보니까 이제 물이 배수로가 없으니까 이제 물이 고여 있겠죠. 모르긴 몰라도 아마 이거 좀 많이 애먹었을 겁니다. 네, 이거는 론세일 계약서하고 아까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경매 신청서 이제부터 이제 경매에 들어갑니다. 경매 신청서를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들도 있는데 경매 신청서 한번 보시라고 제가 한번 좀 준비해봤습니다. 보시면은 임의경매 신청서. 근데 이거는 공장저당법에 의해서 6조에 의한 임의경매 신청서에서 이제 채권자, 채무자, 소유자, 청구 금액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신청 취지는 이제 뭐 변제 충당한다, 압류한다. 압류란 거는 경매 개시 결정을 얘기합니다. 경매 개시 결정을 하면은 압류의 효력이 있고, 압류 이후에는 어떠한 물권 변동이라든가 권리가 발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경우라도 압류 전에 권리 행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청 이후에는 당연히 채권 최고액과 그 피담보 채권의 범위, 그러니까 뭐 대출받은 게 1억이다, 10억이다, 뭐 그런 게 나오겠죠. 그래서 첨부서를 보면 이제 그 채권 채무 관련된 거 나오고 약정서 나오고, 그 보면은 이 부동산 목록 이게 나옵니다. 아, 워낙에 또 이 필지가 많아가지고 좀 보는데 좀 힘들었는데요. 이게 누락이 되면은 나중에 또 병합해야 되고 찢어야 되고 되게 어렵습니다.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는 간단하지만 이런 뭐 공장이라든가 할 때 필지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게 누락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특히 법무사 믿고 했다가 나중에 한두 개 누락되면은 나중에 알박기가 된다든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변수가 됩니다. 특히 꼭 그렇게 빠지더라도 희한한 곳에 빠집니다. 꼭 이상하게. 진짜로. 그래가지고 경매 신청할 때 저는 법무사를 믿지 않고 꼭 제가 일일이 다 체크를 했습니다. 이따 뒤에 보면 알겠지만 곱내미콘도 제가 다 체크를 했는데 이런 또 경매 같은 거 넣을 때 좀 섬세하고 꼼꼼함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 볼게요. 보통은 채권계산서를 낼 때는 원금, 이자, 합계 이렇게 나가는데 이거는 이제 회생 절차에서 인가가 된 후 폐지가 됐기 때문에 원금은 똑같습니다. 원금은 똑같은데 이자가 약간 다릅니다. 일반 거랑. 개시전 이자, 인가전 이자, 1차 년도 이자 이게 쭉쭉쭉 나가는데요. 그냥 야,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설명하면 좀 복잡하거든요. 그리고 경매는 현황조사 보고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나중에 낙찰이 되면은 집행비용 계산서에 감정평가료, 뭐 집행관 현황조사료 다 돈을 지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집행관 현장에 가서 보고를 하는 겁니다. 법원에다가. 아, 이거 뭐 임차인 없어요. 채무자 점유예요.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장 출장을 가봤습니다. 언제요? 9월 25일에. 그랬더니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냥 채무자가 있어요. 그렇게 하는 거고, 석산에 물웅덩이 있어요. 이렇게 법원에다 보고한 겁니다.
아, 네, 보시겠습니다. 확정 채권 양도는 NPL이라 했죠. 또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유동화회사겠죠. 그래서 또 두 번째 확정 채권 양도, 이거는 사적 AMC 대표이사. 제가 프로모션 해가지고 팔았거든요. 16억 7천에 그분이고, NPL은 곧 질권 대출이다 말씀을 드렸죠. 나오죠. 질권 8%. 또 우리캐피탈이네요. 이렇게 우리캐피탈은 질권의 강자입니다. 질권 대출의 강자. 대부분 열에 6개는 우리캐피탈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나중에 질권 대출 받을 때는 우리캐피탈에 가면은 이해도도 높고 한도도 잘 나오고 금리는 조금 더 비싸지만 그래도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보세요. 또 팔았어요. 확정채권 양도 천지에다가. 그럼 이 사적 AMC 대표님 또 돈 붙여서 파는 거죠. 봐봐요. 또 질권 나오죠. 화성새마을금고. 이게 NPL이에요. 아파트만 사고 팔고 돈 버는 게 아니라요. 채권도 사고 팔고 계속 사고 팔고 하는 거예요. 이게 NPL이에요. 이게요. 아파트는 양도차익 내죠. 채권은 양도차익 낼까요? 안 낼까요? 안 내요? 누구 안 낸다고 하신 분? 2016년 7월 25일 전까지 안 냈어요. 지금 2023년도죠. 지금 냅니다. 예, 그게 법인으로 바뀌면 되는 거예요. 아까 맞는 말씀이에요. 지금은 법인세로 냅니다. 소득이 있는 곳에 다 세금이 있죠. 그렇죠? 2016년 7월 25일까지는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물반 고기반이었고 그때는 질권대출이 90%까지 가능했습니다. 그럼 내 equity 10%만 있고 세금도 안 내고 진짜로 왼쪽으로 계약서 쓰고 오른쪽으로 배당받고 진짜로 손이 바빴죠. 그때는요. 지금도 가능합니다. 자, 보시죠. 아까 말씀드린 보전처분, 회생절차 개시 똑같습니다. 회생사건이 있으면 보전처분하고 절차 개시해서 사건번호 기재해서 이 사건번호 조회하면 절차가 나오니까 여러분들 다 알고 계세요라고 법원이 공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의경매 개시결정, 우리 유동화회사 임의경매 개시결정, 제가 팔은 사적 AMC 대표, 또 임의경매 개시결정, 이거는 천지 아까 사갔던데 최종 매수인, 이렇게 사고팔고 계속 하는 거죠. 취하했다가 놓고 취하했다가 놓고. 모두 재주껏 먹고 사는 거고 모든 건 능력껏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형렬님이 소유권을 받았죠. 낙찰 받은 거죠. 임의 매각, 임의 경매로 인한 매각. 74년생. 근데 팔았죠. 2년 후에. 근데 지금 가압류가 달려있네요. 이런 케이스가 많아요.
여러분, 경매 같은 거 보다 보면요, 3년 전에 나왔고 7년 전에 나왔고 10년 전에 나왔고 계속 나와요. 여기 터가 안 좋은가? 사람들 그래요. 이상해요. 진짜로요. 암도 재발하듯이 이상하게 공장 같은 경우 등기부등 떼보면은 물론 깨끗한 것도 있지만 3년, 5년 주기로 경매 나온 게 많더라고요. 더 웃긴 건요, 한 3년 전 얘기인데 NPL로 나온 거를 낙찰 받아서 또 NPL 나왔고 또 NPL 또 나와 세 번 나온 거 봤어 내가 NPL로만요. 제가 말하는 NPL은 은행이 처음에는 신한은행, 두 번째로는 BNK은행, 세 번째로는 기업은행. 그래서 은행이 세 번 다 NPL 넘긴 거예요. 그냥 디폴트 나가지고 10년 동안. 그런 케이스 있더라고요. 그게 정확하게 구미시에 있는 공장이었는데 구미 4공단에 있는 공장이었습니다. 저도 궁금해요. 왜 그런지요.